사 분 체육,
Four minutes physical education.
야구맛 퀴즈 타임! 다음 설명을 보고 무엇인지 맞추어 봅시다. 나는 주로 아홉 명이 한 팀이 되어 경기를 해요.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한국이 이 종목에서 우승을 했어요. 나는 아웃이 싫어요. 매년 대한민국에서 열 개의 구단이 프로리그전을 해요. 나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야구입니다. 야구에 대하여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? 야구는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가며 구 이닝까지 진행해요. 점수는 공격 때 상대편 투수가 던지는 공을 타자가 쳐서 일 루, 이 루, 삼 루를 거쳐 홈플레이트로 돌아와야 일 점을 얻어요. 쓰리 아웃이 되면 공격과 수비가 바뀌기 때문에 아웃되기 전에 많은 점수를 내야 합니다. 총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! 수비를 할 때 필요한 포지션을 알아볼까요? 수비를 할 때 아홉 명의 선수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수비를 하는데 그들이 서는 위치를 포지션이라고 해요. 먼저 마운드 위에서 공을 던지는 투수, 그 공을 받고 타자로부터 홈플레이트를 지키는 포수, 각 베이스를 지키고 있는 일 루의 일 루수, 이 루의 이 루수, 삼 루의 삼 루수, 그리고 이 루와 삼 루 사이를 지키는 유격수, 일 루수, 이 루수, 삼 루수, 유격수를 내야 지역을 수비하는 내야수라고 해요. 외야에서 수비하는 선수를 왼쪽부터 좌익수, 중견수, 우익수, 이 세 명의 선수를 외야수라고 해요. 수비 측 선수들이 수비 위치에 들어가면 공격 측은 한 명씩 타석에 들어서는데 이 선수를 타자라고 해요. 득점을 하려면 공격 때 진루를 해야 해요. 먼저 안타를 쳐서 진루할 수 있어요. 안타는 타자가 안전하게 일 루 이상 진루할 수 있게 때린 타구를 말해요. 일 루타 베이스 히트는 싱글, 이 루타 투 베이스 히트는 더블, 삼 루타 쓰리 베이스 히트는 트리플, 사 루타 포 베이스 히트를 홈런이라고 해요. 홈런일 경우 루에 나와 있는 모든 선수들이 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. 야호! 또 상대편 투수의 실책으로도 진루할 수 있어요. 사구 데드볼, 투수가 던진 공이 타자의 몸에 맞거나 스치는 것을 말해요. 볼넷, base on balls, 타자가 볼 카운트에서 네 개의 볼을 얻어내 일 루로 출루하는 것을 말해요. 여기서 잠깐! 볼 카운트는 투수가 타자에게 던진 공을 주심의 판정대로 볼과 스트라이크를 계산하는 것을 말해요. 그럼 이번에는 공격 때 아웃되는 경우를 알아볼까요? 아웃은 공격 때 타자는 타석에서, 주자는 베이스에서 나가야 하는 것을 말해요. 타자가 아웃되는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. 포스 아웃, 타자가 일 루에 공보다 늦게 갈 경우를 말해요.
플라이 아웃, 높이 뜬 공을 땅에 닿지 않고 수비수가 잡는 경우를 말해요. 삼진 아웃, 공이 스트라이크 존에 세 번 넘어가거나 타자가 헛스윙을 세 번 할 경우를 말해요. 주자가 아웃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. 태그 아웃, 주자가 공을 가진 수비수에 의해 태그 당할 경우를 말해요. 포스 아웃, 다음 루에 공보다 늦게 들어올 경우를 말해요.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아웃되면 공격과 수비를 바꾸게 됩니다.
사 분 체육.
Four minutes physical education.
야구 맛. 다음은 무슨 맛일까요?